어, 먼저 비마트 물건들이 요새는 삼만 원짜리가 많아서 이렇게 좀 통에 이게 빼고, 요 보온통을 하나 빼고, 원래 두 개를 다 넣고 다니는데 이렇게 빼고 이렇게 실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제가 세 개를 갖고 나와서 지금 하나는 위에다 그냥 얹고 왔거든요. 비마트는 이렇게 재수없으면 내 햇반, 햇반 이렇게 스물네 개짜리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좀 주의하셔야 돼요. 음, 예. 오십팔 리터 갤럭시 탑박스, 음, 비마트 삼 배차 이 정도 들어갑니다. 세 개 동시 삼 배차 정도는 하나에 다 들어갑니다. 예, 이거는 임치킨, 치킨입니다. 임치킨. 이게 음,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건 치킨입니다. 멕시카나 치킨. 치킨은 보통 다, 어, 네네 치킨을 제외하고는 다 요 보온통 정도에 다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굳이 뭐 가방이나 이런 거 여기에 다 해당되니까 치킨은 네네 치킨만 주의하시면 돼요. 네네 치킨은 이제 피자 사이즈이기 때문에 네네 치킨은 받으면 이제 가방이나 이렇게 커넥터 분들 중에 그렇게 하시면, 어, 아무래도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네 치킨을 제외하고는, 어, 다 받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은 닭강정입니다. 원래는 요거 한 반만하게 나오는데 오늘은 좀 닭강정이 크게 나와가지고 이 넓은 쪽에다가 넣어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요. 어, 이번 거는 이제 마라탕이고요. 마라탕은 이제 마라영웅, 뭐 여기 마라하우, 뭐 또 뭐 어디 뭐 마라영웅, 뭐 소암 마라탕, 뭐 등등. 음, 뭐 마라탕 가게는 보통 다 이 정도 사이즈, 동그란 큰 사이즈로 해서 다 요 보온통 이 정도에 다 들어가요. 음, 이십 리터 정도에도 다 들어가니까 가방으로 받으셔도 되고, 마라탕은 뭐 그냥 다 받으셔도 돼요. 뭐 추가로 토핑 같은 걸 많이 해도 뭐 삼만 원, 사만 원 이래도 보통 하나에 나오거나 아니면 두 개 있어도 뭐 어, 이렇게 두 개 해도 뭐 꿔바로우 같은 거 있고 뭐 그래도 이렇게 보통 요 정도면 다 되거든요. 요 안에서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맘스터치고요. 맘스터치도 음료 하나에 이게 세트 메뉴로 많이 나가다 보니까 햄버거 뭐 이런 거랑 음료 한 잔 뭐 이런 식으로가 많이 포장이 됩니다. 음, 박스버거입니다. 이렇게 쇼핑백에 조그맣게 주는데 음료하고 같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어요. 햄버거는 그냥 이렇게 넣고 가도 뭐 쏟아지지 않습니다. 음, 어, 요번에 받은 거는 이제 수제버거. 네, 수제버거인데요. 수제버거도 이제 요만한 사이즈. 조금 네, 콜라까지 같이 들어있는데 이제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네, 이번 거는 이제 탐라 종합어시장 회요, 회. 네, 회. 이거 뭐 간단하게 이렇게 회는 요만한 사이즈입니다. 음, 신길 얼음, 신길 얼음집이고요. 신길 얼음 여기 보시면 얼음은 이렇게 이게 빙수 같은 거 이런 거 시키면, 어, 이렇게 보는 얘는 되게 보온은 해서 주는데 이렇게 하시면 배스킨라빈스라든가 뭐 예전에 탐앤탐스 뭐 그런 것들. 이게 이제 더 리터 이제 음료수 리터 일 리터 일 리터 리터라는 그런 음료인가 봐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좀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무겁고. 그래서 이거를 봉지걸이에 이제 뭐 거는 것보다는 어차피 제가 오토바이 봉지걸이가 있지도 않지만 이렇게 밀봉이 돼 있는지 이런 거 wrapping 잘 돼 있는지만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음료가 넘어지지 않게 좀 끼워주시고, 아, 일단 육회나라 연어공주, 네, 여기 있습니다. 육회나라 연어공주도 이렇게 조그맙니다. 육회나 연어가 요새 이런 가게들도 많은데 다 조금해서 이것도 다 받으시는데 무리는 없습니다. 어, 이번에는 참치고요. 이게 센다이 참, 참치인데, 이 참치가 보통 뭐 쇼핑백 같은 거 이렇게 좀 짧은 쇼핑백에 주는 데도 있고, 보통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기 때문에 뭐 참치도 가격은 비싸지만, 음, 그렇게 양이나 부피가 크지 않아서, 어, 이렇게 그냥 다 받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스팸 김치 컵밥이랑 이제 만두 두 개, 이제 만두 가게에서 파는 건데, 이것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재민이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이번 거는 떡볶이인데요. 떡볶이도 사이즈는 한 요만한 요 정도. 대부분 떡볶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떡볶이도 보통 여기 그냥 이십 리터 박스 웬만한 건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냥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거치만 해주고 떡볶이는 그냥 거의 배달을 갑니다. 이거는 떡순티입니다. 떡순티, 떡순티. 떡순티도 한 요 정도 사이즈. 다들 고만고만합니다, 떡볶이는. 네, 이거는 닭발입니다. 닭발. 닭발. 보통 닭발은 사이즈가 여기 한 이십 리터 이게 보온병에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놓고 혹시나 부족한 부분은 이렇게 채워주면 됩니다. 닭발은 지금 같은 경우도 이, 삼만 원 돼도 한 요 정도 사이즈니까, 어, 보통 가방에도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거는 이제 파스타입니다. 파스타. 어, 파스타도 보통 이렇게 뭐 이렇게 마늘빵이나 이런 게 같이 들어있긴 한데 여기 통 안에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뭐 공유 주방에 많이 있거든요, 요새는 파스타. 그리고 뭐 파스타 전문점들도 많이 있고, 예, 그러니까 거의 받으셔도 됩니다. 가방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다음은 국밥, 설렁탕 뭐 요, 요런 겁니다. 국밥류. 여기 한우 국밥집이거든요. 국밥도 조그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해서 오히려 이제 혹시나 쏟아질까봐 이렇게 이렇게 좀 대고, 음, 이러고 출발을 합니다. 이는 오브도주 카페, 어, 베이커리, 어, 카페 베이커리인데 여기 음료 하나, 이렇게 디저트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렇게, 음, 이렇게 돼서 음료 같은 경우는 쏟아질 수 있으니까 여기에 wrapping이 됐는지 항상 이 wrapping을 확인하셔야 돼요. wrapping을 이렇게 잘 되어 있는지, wrapping이 안 돼 있으면은, 어, 배달 안 한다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이게 다 흐르고 또 음료가 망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보통 뭐 빵집에서는 음료랑 이렇게 디저트를 같이 시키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이거는 과일. 요새는 이제 과일도 많이 팔아요. 요만한 사이즈인데 과일을 이렇게 다 썰어 가지고 어, 그렇게 갖고 팔더라고요. 수박이나 뭐 이런 것들을. 과일을 배달하는 데도 있습니다, 요새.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타키, 네, 수고하세요.